죽어라 굶고 미친듯이 스쿼트를 해도 절대 빠지지 않는 살이 있죠. 특히 팔뚝살이나 허벅지 안쪽살 같은 곳은 유독 대체 왜 나만 안 빠지는 걸까 하고 자책하고 계셨나요? 그건 여러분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 몸의 하수도 시스템인 림프절 순환이 막혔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림프 흐름이 원활하지 않으면 지방 주변에 수분과 염증, 노폐물이 쌓이면서 마치 물 먹은 스펀지 같은 부종성 지방이 됩니다. 이런 상태의 지방은 단순히 운동을 많이 하거나 굶는다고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 부종성 지방이 많아지면 몸에 만성 염증이 생기게 되는데, 염증이 많으면 대사 기능이 저하되면서 지방분해 효소까지 제대로 분비되지 않는 악영향을 받게 됩니다. 결국 운동으로 칼로리를 태워도 굶어서 에너지 적자를 만들어도 이 지방은 잘 연소가 되지 않는 거죠. 게다가 우리 몸에는 사실 살을 빼라 라고 명령하는 호르몬들이 있어요. 바로 글루카곤, 노르에피네프린, 성장호르몬 같은 지방분해 호르몬들인데요. 그런데 림프 순환이 막히면 혈액순환까지 덩달아 저하되면서 이 명령 신호가 지방세포에 훨씬 약하게 전달되어서 지방세포들이 말을 잘 안 듣게 돼요. 그러면 그만큼 살이 더디게 빠지고 효율 나쁜 다이어트 기간이 더 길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때 필요한 게 바로 림프순환 마사지입니다. 림프 마사지를 통해서 막힌 순환을 열어주면 지방에 고여있던 부종을 줄이고 노폐물 배출이 활발해지는 것은 물론이고요. 우리 몸의 혈액순환도 개선되면서 지방을 사용하라고 명령하는 호르몬도 아주 효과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결국 전체적으로 선순환이 발생하면서 붓기도 빠지고 살도 잘 빠지는 몸이 되는 거죠. 심지어 림프순환 마사지는 매우 간단해서 집에서 혼자 따라하기도 굉장히 쉬워요. 하루에 간단하게 조금만 노력해도 큰 효과를 굴릴 수 있는 시발점이 됩니다. 왜냐하면 림프는 피부 바로 아래쪽에 있어서 가볍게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순환을 여는데 충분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살 빠지는 체질을 만들어주는 한의사 류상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도 효과를 인정한 림프 마사지 방법을 다이어트 버전으로 정리해왔습니다. 하루 딱 5분만 투자하면 뭘 해도 안 빠지던 지긋지긋한 물렁살이 점차 빠지고 사이즈가 줄는 걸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선 애초에 림프란 정확히 무엇이고 어쩌다가 이 순환이 막히게 되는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 몸에는 혈액이 흐르는 혈관 외에도 림프관이라는 또 하나의 중요한 순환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 림프관은 앞서 말했듯이 우리 몸의 하수도와 같은 역할을 해요. 세포 사이를 흐르는 림프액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 몸에 각종 노폐물, 독소, 과도한 수분, 그리고 지방덩어리 같은 것들이 이동을 하고 이 림프절이라는 정화조에서 깨끗이 걸러지거든요. 즉 림프관을 따라서 림프절에서 걸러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는 혈액과 달리 림프계에서는 심장처럼 강력한 펌프 작용을 하는 게 없다라는 점이에요. 림프액은 그래서 우리가 숨을 쉬거나 움직일 때만 아주 천천히 흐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앉아있거나 하는 것처럼 활동량이 적으면 림프순환이 쉽게 어떻게 정체되겠죠. 몸속에 노폐물이 쌓여서 부종이나 셀룰라이트 같은 것들이 생기기가 쉬워져요. 또 과도한 체지방 자체가 림프 기능을 손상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체지방이 과도하게 많아지면 물리적으로 림프관을 압박하기도 하고요. 비만으로 인해서 림프관이 더 눌리거나 벽이 얇아지기도 해요. 또 비만 상태에서는 림프관 주변으로 염증세포가 축적이 되면서 림프관의 기능이 약해지게 되는 거예요. 즉, 살이 찌면 림프순환이 막히기가 쉬운데 림프순환이 막히면 살이 더 안 빠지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림프순환이 잘 되도록 마사지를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노폐물이 잘 배출되는 만큼 부종이 빠지고 염증이 줄어드는데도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부종과 염증이 줄어들면 지방분해 효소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게 되면서 살이 잘 빠지는 몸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 고작 마사지로 어떻게 림프순환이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림프관은 피부 바로 아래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피부를 부드럽게 눌러주는 작은 힘만으로도 림프관을 쉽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저를 찾아오셨던 40대 워킹맘 분이 바로 이런 경우였는데요. 출산 후 불어난 체중을 빼기 위해서 저녁을 굶는 것은 기본이고 시간을 쪼개서 필라테스까지 열심히 하셨는데도 유독 팔뚝이랑 허벅지살은 계속 그대로였어요. 오히려 아침마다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반지가 꽉 낄 정도로 붓기가 심해져서 그것도 고민이라고 하셨어요. 제가 진단을 해보니까 이분의 문제는 식단이나 운동량 같은 것들이 아니었고요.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피로로 인해서 림프 순환 기능이 완전히 많이 떨어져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몸의 기운과 순환을 돕는 치료를 하면서 오늘 알려드릴 이 림프 마사지를 매일 딱 5분 정도씩 해보시라고 권해드렸는데요. 식단과 운동량은 기존과 똑같이 유지를 했는데도 한 달 만에 4kg이 빠지셨더라고요. 붓기도 다 빠진 거죠. 무엇보다 지긋지긋했던 붓기가 빠지면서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이렇게 잘 빠지지 않는 지방의 원인은 예상치 못한 곳에 있을 수 있지만 해결법은 의외로 간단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꽉 막힌 림프를 뻥 뚫어주는 마사지 방법을 총 4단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보고 꼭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마사지에도 효과가 극대화되는 골든타임이 있는데 바로 몸이 따뜻하게 이완된 샤워 직후예요. 또 샤워 뒤에 바디로션이나 오일을 바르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피부 자극도 없이 훨씬 부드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1단계, 우리 몸의 최종 배출구인 쇄골 통로부터 열어볼게요. 우리 몸의 림프액은 림프관을 통해서 여러 림프절을 통해서 정화가 된 뒤에 마지막에는 이 쇄골 아래쪽 정맥을 통해서 혈액으로 합쳐져서 배출이 돼요. 즉, 쇄골은 우리 몸의 모든 노폐물이 빠져나가는 최종 하수구인 셈이겠죠. 여기가 막혀 있으면 아무리 다른 곳을 열심히 마사지를 해도 노폐물이 빠져나갈 곳이 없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지게 돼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쇄골 아래쪽에 움푹 파인 곳이 있죠? 아래 위를 다 눌러주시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여기를 손가락을 이용해서 꾹 누르면서, 자, 이렇게 누르면서 문지르듯이 풀어주시면 돼요.
만약에 눌렀을 때 통증이 느껴지면 그만큼 림프절이 막혀 있다는 뜻이에요. 너무 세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계속 그냥 아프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쇄골 아래쪽, 쇄골 아래 위쪽을 손가락을 이렇게 잡아서 부드럽게 마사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을 각각 30초씩 해주시면 돼요. 숨을 참지 마시고 그냥 복식호흡 하면서 마사지 해주시면 더 효과적이고요. 복식호흡 같은 경우에는 횡격막의 상하 운동을 통해서 림프관의 림프 흐름을 강하게 자극을 해주거든요. 자, 이렇게 쇄골 통로를 열어주셨다면 2단계로는 얼굴 붓기를 빼주는 얼굴과 턱, 목 쪽의 림프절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을 못 자거나 컨디션이 떨어졌을 때 얼굴부터 붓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꼭 살이 찐 것처럼 얼굴 라인이 후덕해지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림프절이 귀 밑과 턱 밑쪽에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에 많이 쌓이겠죠. 그래서 귀 밑과 턱 아래를 마사지를 해줘야지 얼굴과 목의 붓기를 확실하게 뺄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손을 귀 아래, 귀 밑 움푹 파인 부분에 이렇게 대시고요. 너무 세지 않게 적당한 압력으로 꾹 누르면서 원을 그리듯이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30초 정도 이 부위를 풀어줬다고 한다면 살짝 아래로 내려와서 귀 밑과 턱선이 시작되는 요 사이가 있죠. 여기를 이렇게 눌러보면 느낌이 좀 야릇하기도 한데 여기를 풀어주는 방법도 똑같은 방법으로 살짝 누르면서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좀 더 내려와서 턱선이 시작되는 이 부분, 여기에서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계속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 전혀 어려울 게 없죠. 림프가 배출되는 방향이 얼굴 쪽에서 위에서 아래쪽으로 가기 때문에 결국에 림프의 방향은 어디로? 쇄골 쪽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쪽으로 가기 때문에 귀 밑에서부터 턱 밑에까지 쭉 쓸어주시거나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귀 밑을 턱까지 연결된 부분까지 3단계로 풀어줬다면 턱 아래쪽까지 이제 풀어주기 시작할 건데요. 가장 먼저 턱이 시작되는 부위를 양손 엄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풀어줄 겁니다. 엄지를 턱 아래쪽에 깊숙이 넣고 둥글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 둥글게 하지 않고 그냥 비비기만 해주셔도 돼요. 과하게 속에 깊숙이 넣을 필요는 없고요. 적당한 세기로 약간만 눌러서 부드럽게 마사지만 해주시면 돼요. 림프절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부 아래쪽에, 바로 아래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손을 조금 아래로 내려서 똑같은 방법으로 풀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턱 끝쪽까지 풀어주면서 마사지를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은 바로 목 마사지가 되는데요. 이 목 마사지는 턱에서 연결돼서 내려가는 이 목 부위를 풀어줄 텐데, 이 마사지는 흉쇄유돌근이라고 부르는 근육을 풀어주는 마사지예요. 요새는 이제 목빗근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렇게 고개를 옆으로 돌렸을 때 대각선으로 튀어나온 이 근육 있잖아요. 이게 바로 목빗근입니다. 이 부분을 손으로 꽉 잡고 꾹꾹 눌러주면서 근육을 따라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 위에서 아래쪽으로 하시는 게 더 좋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 목빗근 같은 경우에는 귀 뒤 뼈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근육을 따라서 쇄골 앞쪽까지 가서 끊어지거든요. 여기를 주물러 주시면 됩니다. 아침마다 유독 얼굴이 많이 붓는 분들이 있잖아요. 심하면 목까지 붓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런 분들이 아침마다 이렇게 귀 밑과 턱, 목을 풀어주는 마사지를 하시면 얼굴 붓기가 금세 빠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이어서 다음 단계는 상체의 군살을 타파하기 위한 겨드랑이와 팔 마사지입니다. 우리 상체의 림프절은 대부분 겨드랑이에 모여 있어요. 팔뚝 살, 그리고 부유방, 등살, 이쪽에 있는 등살이 고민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겨드랑이 림프절을 풀어줘야 되는데요. 겨드랑이에 유독 착색이 심한 분들도 계시는데 이런 분들도 이쪽에 림프절 순환이 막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우선 팔을 머리 위로 올리고 반대쪽 손바닥으로 해서 아래에서 위로 쓸어주듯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강하게 힘을 주지는 마시고 손바닥으로 살살 쓸어주면서 겨드랑이 쪽으로 모아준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포인트예요. 유독 단단하게 느껴지는 부위가 있다면 그 부위를 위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겨드랑이 마사지를 해줬다면 팔 마사지도 이어서 해주시면 좋아요. 우선 한쪽 팔을 위로 딱 올리고 반대 손으로 팔을 아래로 쓸어주면 돼요. 팔꿈치 쪽에서 시작해서 겨드랑이 쪽으로 천천히 쓸어주시면 돼요. 대충대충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피부 쪽에 자극만 갈 정도로 손바닥이 아니라 손끝으로 섬세하게 쓸어주면 효과가 더 좋거든요. 이렇게 만약 뭐가 걸리는 느낌이 든다고 한다면 그쪽을 중점적으로 쓸어주시면 돼요. 팔쓸기 역시 간단하지만 림프 순환을 촉진하는 효과적인 마사지 중에 하나예요. 자, 이제 마지막 하체 부종을 타파할 복부와 다리 림프 순환이에요. 복부하고 다리 쪽 림프 마사지는 하체 부종은 물론 소화와 면역력, 해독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마사지예요. 먼저 배 양손바닥을 올리고 장이 움직이는 시계 방향을 따라 원을 그리면서 20회 정도 마사지를 해줍니다. 뭐 별거 없죠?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이 간단한 마사지만으로도 림프액 순환이 되면서 장내 노폐물 그리고 독소가 효과적으로 배출이 잘 되고 복부 팽만감, 변비, 소화불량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복부에서는 우리의 장기가 붙어있는 게 대각선 방향으로 붙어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대각선 방향으로 집어서 꼬집듯이 주물러주면서 약간 위로 살을 뽑아주듯이 이렇게 자극을 주시는 것도 굉장히 효과가 좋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다리 마사지는 이 서혜부 쪽에 림프절을 풀어주는 게 핵심인데요. 허벅지 안쪽은 혈액순환이 워낙 잘 안되고 노폐물이 쌓이기가 쉬워요. 여성분들 중에 허벅지 안쪽 살이 안 빠져서 고민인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거든요. 이 부위는 오랫동안 앉아 있어서 림프순환이 꽉 막혀있기 때문에 살이 몰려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발목부터 종아리를 따라서 서혜부까지 림프절 방향대로 쓸어 올리다가 그 쓸어 올릴 때는 약간 뒤에 종아리부터 해서 다리의 안쪽 부분, 정강이 뼈 안쪽 부분까지 잡아서 쓸어 올리는 게 좋습니다. 그 부위까지 쓸어 올리다가 서혜부 부위는 스트레칭으로 더 강력하게 풀어주세요. 우리가 흔히 준비 운동하는 자세 있잖아요. 이렇게 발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어깨 너비보다 더 넓게 다리를 벌린 다음에 양손으로 무릎을 잡고 이렇게 옆으로 돌려주는 그 스트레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서혜부 쪽이 시원하게 스트레칭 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 느낌이 있어야지 효과가 좋은 겁니다. 이게 의자에 앉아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의자에 앉아서도 다리를 넓게 벌린 다음에 양손은 허리를 짚고 그대로 몸을 앞으로 숙이면 이 서혜부 안쪽으로 자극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한 번 하실 때 이 동작을 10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래 앉아 있거나 유독 피곤한 날에 이 스트레칭을 해주면 정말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쇄골부터 다리까지 우리 몸의 주요 림프절을 자극하는 루틴을 알아봤는데요. 이 주요 림프절을 마사지하는데 딱 5분이면 충분합니다. 참고로 효과를 빨리 보고 싶어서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림프절 마사지는 조금씩 매일 꾸준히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또 제가 계속 강조했지만 림프절은 살살 달래듯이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셔야 돼요. 약한 힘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는데 과도하게 자극을 하게 되면 오히려 림프 순환을 방해하고 조직이 손상될 수도 있고 감염이 생기거나 부종이 악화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림프절 마사지를 하고 멍이 들었다 그러면 너무 과하게 하신 거니까 좀 더 약하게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매일 샤워 후에 로션 바르는 시간에 딱 5분 정도만 나를 위해서 투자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꼭 실천해 보세요. 특히 바쁜 워킹맘 분들이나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 분들은 이 마사지를 아침 저녁 루틴으로 나눠서 하시면 다이어트 효과도 물론 있고요, 피로가 풀리고 몸이 가벼워지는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분명히 말씀을 드리자면 림프절 마사지가 체지방을 빼주는 건 아니에요. 림프절 마사지의 목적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체지방이 잘 빠질 수 있는 건강한 환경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식단, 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효과가 더 제대로 나타날 수 있게 몸을 만들어주는 거죠. 하지만 만약 나는 림프순환도 잘 되고 있는데 살이 안 빠진다, 이런 분들은 원인이 림프순환이 아닌 다른 곳에 있다는 뜻이겠죠. 이런 경우엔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서 내 살이 빠지지 않는 진짜 원인이 무엇인지 정밀한 진단과 함께 나에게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찾는 게 최우선입니다. 만약 내 몸에 맞는 최적의 다이어트 솔루션을 찾고 싶으시다면 혼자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또 제가 최근에 시청자분들을 위한 단톡방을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면서 궁금하신 점이나 평소에 다이어트나 건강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들을 단톡방에 질문해 주시면 여러분도 편하고 저도 더 자세히 답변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또 다이어트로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끼리 정보를 공유해도 좋을 것 같고요. 단톡방 링크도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과 관련되어서 더 궁금한 점이나 나만의 마사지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요즘 핫하다는 버터를 이용한 다이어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